재수술을 하는데 눈의 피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지방, 근막 상태가 안 좋으시다면 재수술을 통해서 좀 좋은 결과를 내기에는 한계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한테 재수술의 성공 요건은 무조건 네, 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박원주 원장입니다. 오늘은 눈 재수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눈 재수술의 원인은 정말 많습니다. 수술하는 입장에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쌍꺼풀이 풀린 경우나 아니면 라인이 너무 낮다던가 아니면 비대칭 정도 있으신 경우도 있고, 심하게는 라인이 너무 높게 그리고 강하게 잡혀서 흔히 말하는 소세지 라인처럼 되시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눈매 교정이 좀 과하게 잡혀서 토안, 토끼눈처럼 이렇게 놀란 눈이 된다던가 아니면 점막이 들린다던가 또는 피부 절제가 과해서 눈이 감기지 않는다던가 이런 좀 심각한 문제들로 방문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저는 환자분들한테 재수술의 성공 요건은 무조건 조직의 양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저한테 예쁜 그림을 그려달라면서 물감을 한 가지 색깔만 준다. 그러면은 아무래도 예쁘게 그림을 그리는데 한계가 좀 있겠죠. 하지만 여러 가지 색깔의 물감을 충분히 주신다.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림의 결과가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. 마찬가지로 재수술을 하는데 눈의 피부라든지 근육이라든지 지방, 근막 상태가 안 좋으시다면 재수술을 통해서 좀 좋은 결과를 내기에는 한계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보면 눈 5번째, 6번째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눈의 조직 자체가 너무 적어서 수술하는데 한계가 많아서 좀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. 쌍꺼풀 수술 후에는 붓기 때문에 라인의 비대칭이라든지 모양을 판단하기에는 좀 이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잔붓기가 거의 다 빠지는 2, 3개월 뒤에 라인의 모양이라든지 대칭을 확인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모든 수술은 수술하고 나면 한 달에서 두 달째가 가장 조직이 좀 뭉치고 단단한 시기이므로 이 시기에는 재수술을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은 하지 않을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상처가 완전히 다 아물고 흉터가 성숙이 되는 6개월 이후에 재수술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눈매 교정이 좀 과하게 비대칭이 됐다던가 쌍꺼풀이 생겼다던가 이런 식의 좀 명확한 문제가 발생한다면 수술 직후 바로 조기 교정을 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수술 후 2주까지는 아직 조직들이 뭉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 이런 문제가 발생하신다면 조기 교정이 좋을 것 같습니다.
보통 눈 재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디자인 불만족 때문에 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담 오실 때부터 라인을 인라인으로 잡아드리고 인아웃, 아웃라인 좀 낮게도 높게도 이렇게 잡아드리는데요. 그리고 실제로 수술을 결정하시면 당일날 오셔서 수술 동의서를 쓰고 설명을 할 때도 한 번 더 라인을 잡아드립니다. 어떨 때는 수술 시간보다 이 라인 잡고 디자인하는 시간이 더 좀 길 때도 있는데요. 이만큼 디자인에 관해서는 의사와 환자의 소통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